아름다운 무지개, 네, 상승 모습 보여주네요. 네, 팜스토리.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캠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캠시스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네, 음, 네, 칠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전에 또 어떤 분이 여쭤보셔가지고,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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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체크를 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쵸? 바닥 신호 주고 이천팔백 원짜리가 중요한데, 이천팔백 원짜리에서 이천팔백 원, 삼천삼백 원짜리에서 에너지를 모으고 이렇게 갔으면 좋았을 텐데, 요거 아니면 요건데, 아, 밀려버렸어요. 그렇지만은, 음, 그 다음 반등 줄 수 있는 이천육백 원짜리에서 에너지, 어, 이탈 없이 에너지, 예, 반등을 하죠. 반등을 하고, 어, 추리의 강세 종목으로 칠월 십삼일 날, 네, 이건 좋은 신호다. 네, 밀, 밀렸으면 줄, 줄줄줄 흘려, 흘러야 되는데, 네, 중요 가격선에서 반등을 하고, 네, 돌파를 하죠. 네, 돌파 양봉이 나와서 좋은 신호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네, 오늘도 지금 또 중요 가격선인 삼천백 원짜리를 네, 돌파를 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럼 삼천백 원짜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일봉상 이제 중요해지죠? 네, 중요해집니다. 삼천백 원짜리. 요 자리를 크게 이탈 없이 또, 어, 에너지를 모은다면, 네, 뭐 이런 추세로 해서 삼천팔백 원짜리, 그, 그리고 뭐 하여튼 사천 원짜리, 그 이전 전고점 사천 원짜리 요 자리를 도전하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캠시스. 그렇죠? 바닥권에서 지금 에너지를 잘 모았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분 봉상 지금 무지개 상승하고 있다. 네, 사천 원짜리까지. 네, 이십 퍼센트 넘게 또 먹, 먹을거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영화금속이라는 종목입니다. 영화금속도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이런 게 좋습니다. 눈치를 채신 분이, 눈치 빠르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츌이의 강세 종목은 단기간, 네, 단기간 강한 에너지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을 제가 체크를 해드립니다. 이런 추세로 갔으면 좋았을 겁니다. 네, 이런 추세로 가는, 가면, 네, 단기 제가 목표로 하는 십 퍼센트는 뭐 당연히 나올 것이고, 그 이상의 이건 또 신고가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수익, 어, 먹을거리를 더 줄 수도 있겠죠. 확률, 확률적으로 봤을 때 높을 겁니다. 근데 이, 이 추세를 갔으면 좋지만 이게 상당한 매물이거든요. 이전에 또 매물에서 밀려버리면은 두 배 하락할 수도 있고, 또 중요 가격선에서 어, 반등이냐 뭐 그런 그림이거든요. 네, 이거는 영화금속은, 예, 이전, 이전 두터운 매물인, 음, 그렇죠.
이천 원짜리, 아무튼 이천 원짜리에서 어, 밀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천육백 원까지 밀렸, 밀렸습니다. 하지만 천육백 원짜리에서 또 반등을 하고 다시 좋은 신호로 지금 오월 달에 유월 초에 떴는데 다시 칠월 말 지금 두 달 동안 에너지를 잘 모으고 또 신호를 줬거든요. 그러면 자, 눈치가 빠르신 분은 알, 아실 겁니다. 야, 추의 강세 종목은 어, 단기간 네, 강한 흐름의 종목을 체크를 해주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예상을 높은 음, 확률로 음, 체크를 했는데 의외로 어, 강하게 못 가고 어, 흘러버렸다. 그런데 이제 중요 가격선을 이탈해서 줄줄줄 흘, 흘렀느냐, 흐름을 봐야 됩니다. 아니다. 예, 줄줄줄 이렇게 흐른 게 아니라 또 중요, 중요 가격선에서 뭔가 박스권 에너지를 모으는 그런 형태를 보인다. 네. 그러면 그러고선 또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후에 또 강세 신호를 주면, 어, 요거는 이제는 네, 이때 여기에 매물에 한번 밀려, 밀린 거니까, 그러나 이제 한두 달 동안 또 에너지를 모으면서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는 이제 강하다. 예, 이제 그 이후에 에, 에, 자리를 복구를 하면서, 주가 자리를 복구를 하면서 뜨는 이 강세, 두 번째 강세, 요런 거는 강, 앞으로 더 강력하게, 예, 요런 추세로, 예, 강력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 않, 어, 높다. 그렇게 한번 네, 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지금 그, 저는 뭐 그림을 보는 사람이라 어, 뭐 제 말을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되지만 지금 대충 지금 모니터링을 하, 해 보니까, 예, 그, 그런 그림들이 계속 나와요. 네, 첫 번째, 에, 이런 신호로, 그렇죠? 이전에 제가 체크했죠? 네, 이런 신호로 가, 이런, 예, 이런 주, 주가 그 추세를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이 추세를 이탈을 해버리잖아요. 여기서. 네, 그렇죠? 여기서 여기서 이탈을 이탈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근데 이 줄줄줄 흐르는 게 아니라 다시 뭔가 또 에너지를 또 고점놀이 하면서 버티죠. 네, 그러면서 그 매물 밀렸던 매물 구간을 돌파를 하는, 네, 돌파를 하는 어, 천구백 원 매물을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에너지를 모아서 보, 보여준다면 이거는, 네, 그렇죠? 이런 추세로 이어져서 더 가는 주식이다. 네, 갈 확률이 높다. 네, 확률적으로 접근해 봤을 때 네, 그렇게 지금 저는 그림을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한번 완전 영화금속 이제 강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네, 말씀을 드리고, 다음 종목은 디에이피라는 종목입니다. 디에이피 츌이, 에, 한번, 야, 좋은 신호를 지금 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지금 이전에, 그렇죠? 사천 원짜리까지 찍었던 음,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네, 지금 상당한 어, 가격 구간이 있어요. 지금 두터운 매물 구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음, 츌이가 체크하는 거 있죠? 네, 진바닥 신호를 주고, 네, 뭐 아무튼 네, 야금야금, 아이고, 네. 네, 에너지를 잘 모으고 있다. 네, 그런 추세로. 근데 중요한 가격 구간에 좀 들어왔고요. 네, 그림상 지금 그거죠? 그렇죠? 요거 무지개 움직임은 매집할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삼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해 보인다. 삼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해 보이고, 네, 그렇죠. 네, 추세적으로 지금 기준선 돌파를 했다. 네, 상단선 아무튼 삼천, 일 차적으로 삼천오백 원짜리, 네, 삼천오백 원짜리가 지금 약간 두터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사천 원짜리 뭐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 요거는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급등을 하죠. 네. 또 고점 내려서 여기서 또 에너지를 모으고, 네, 무지개 상, 무지개 뜨려고 하네. 네, 백이십 분봉상. 그렇지만 이게 올라갈 때마다 상승 확률로 봤을 때 올라갈 때마다 매물입니다. 네, 아무튼 삼천오백 원, 사천 원짜리까지 아무튼 음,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다음 종목은 상하, 상아 프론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상아프론테크. 네, 그죠? 츌이 강세 종목이죠? 이야, 대단합니다. 네, 네, 여기죠? 보이시나요? 네. 이전 영상이 다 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날, 네, 제가 천, 만 오천 원 할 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선 중간에 또, 야, 무지개 상승한다. 네, 또 체크해 드렸죠? 유월 이십일 날 또 신호를 준다. 네, 이만 이천 원 할 때 또 이만 삼천 원 할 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 이게 지금 사만, 그러니까 지금 만 오천 원 하던 게 지금 사만 삼천오백. 어, 네. <laughs> 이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백 퍼센트. 여러분, 이런 걸, 아, 참, 이런 걸 놓치네요. 이게, 이게, 이런 게 인생 주식입니다. 여러분. 츌이가, 어, 카페를, 유튜브를 하고 카페를 열고 단톡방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우리 가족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있죠. 이런 인생 주식을 우리가 발굴을 해야 된다. 왜? 우리의 아름다운 노후를 위해서. 이런 인생 주식을 우리가 발굴해서 네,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단기간, 네, 지금 두 달 만에 지금 이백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대단합니다. 네. 상아프론테크, 뭐, 뭐 하는 회사죠? 네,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삼만, 사만 원짜리, 삼만 구천 원짜리가 중요하다. 분봉 흐름상도 네, 추세적으로 삼만 칠천 원, 네, 그렇죠? 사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짜리 이 자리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이 자리를 또 이탈하지 않으면 아무튼 이런 추, 네, 계속 이런 추세로 가는 주식이다. 네. 상아프론테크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